벅스비 친구들 안녕! 벅스비의 비비예요. 오늘 비비가 뭘 준비했냐면요, 짠! 여기 있는 것들이 4D 퍼즐인데 여기 장수풍뎅이 모양도 있고 사슴벌레 모양도 있고 무당벌레, 전갈, 거미 친구들까지 오늘 비비가 다 만들어 볼 거예요. 지금부터 이 퍼즐들을 비비랑 같이 만들러 가볼까요? 슈르릉! 친구들, 그러면 비비가 장수풍뎅이 먼저 만들어 볼게요. 먼저 장수풍뎅이 안에 까보면 20개의 조각들이 나왔어요. 여기 보니까 장수풍뎅이 날개도 있고요. 장수풍뎅이에 뿔도 있어요. 뿔. 그리고 지금 몸통들이 다 조각조각 나 있는데 비비가 한번 이 몸통들을 조립해 볼 거예요. 비비는 장수풍뎅이 척척 박사니까 비비가 한번 열심히 만들어 볼게요. 짠! 이렇게 무당벌레, 사슴벌레, 장수풍뎅이, 전갈, 거미까지 4D 퍼즐을 비비가 한번 완성해 보았습니다.
안녕, 나는 사슴벌레야. 아, 너무 배가 고파라. 이건 무슨 냄새지? 밥이다. 너무 맛있다. 이거 빨리 내가 다 먹어야겠다.
어머! 숲속에 지금 사슴벌레가 나타났잖아? 빨리 도망가야겠어. 나도 배가 고파. 어디 맛있는 거 뭐가 없나? 어? 나무 수액이잖아! 사슴벌레가 먼저 먹고 있잖아. 사슴벌레야, 나도 수액 조금만 주면 안 될까?
저리 가! 난 큰 턱을 가지고 있다고.
나 정말 조금만 나눠주면 안 될까?
내가 싫다고 했잖아.
아! 사슴벌레를 쫓아내고 저 밥은 내가 차지해야겠어. 저리 가! 파! 내 밥은 내 차지야.